자, 그래서 어, 넓다라고 발음하는 게 맞고요.
네. 네.
나머지 넓적하다, 넓죽하다, 그다음 넓둥글다, 넓대대하다라고 발음을 해야 되는데 문제가 아이들이 그러면 그럼 선생님 넙다랗다는 뭔가요?
음.
어떻게 발음하나요? 그럼 그것도 넙다랗다로 발음하나요? 하는데 이건 아예 표기가 달라요.
음.
널따랗다가 맞춤 표기예요. 맞는 표기예요. 그래서 이거는 예외로 외워.
아.
그래서 보통 널따랗다를 제가 이야기할 때는 거기에서 맥락에서 많이 빠져나오는 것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넙, 표기를 잘 봐야 돼요. 넙다랗다가 아니라 원래 야, 얘 원래 표기는 널따랗다, 얄따랗다 따로 있어요.
<laughs> 음.
다른 말 넙죽하다, 넓적하다 이런 말들은 리을 비읍이에요.
음. 음. 아, 그렇구나.
근데 널따랗다, 얄따랗다 요런, 요런 애들은 이게 표기예요. 네, 조심하시고요.
알겠습니다. 네.
음, 좋아하는 한자성어 나왔네요. 브랜든이 좋아하는.
한자성어 재미, 한자성어 재밌어요.
진짜 재밌죠?
왜냐하면 한자성어는 스토리가 나오니까 기억하기 쉬워요.
그러니까.
굉장히.
브랜든이 또 실생활에 응용시켜서 많이 쓰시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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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 써야 되는지 써먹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 쓰면은 사람이 좀 이렇게 인텔리전트하게 보인다면서요.
그러니까요. 어우, 그렇죠. 뭔가 좀 교양 있어 보이죠?
효과 많죠. 아, 그러니까 이거는 바로 생활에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이런 게 좋아요.
그런데 잘못 썼을 때는 그것만큼 무식해 보이는 게 없어요.
예. 아, 코미디 조크로 사용하면
그렇죠. 잘 써야 돼요. <laughs> 자, 그러면 일단 기역 줄 그은 것을 한번 읽어볼까요?
예. 예.
양화라는 사람이 공자와 얼굴이 닮았다는 이유로 어, 스승이 될 수 있다는 격이다. 공자와 얼굴이 닮았다는 이유로 나는 공자와 얼굴이 비슷하니까 나는 스승이 될 수 있어. 야, 네가 왜 스승이냐? 난 공자와 얼굴이 닮았잖아. 말, 말이 되냐? 맞다니까. 빡빡 우겨.
아, 아, 그러니까 자기한테 모든 상황을 자기한테 유리한 쪽으로만 해석한다.
자기한테 유리하게 빡빡 우겨. 그렇죠. 아주 유명한 한자성어죠?
아, 아전인수.
그렇죠.
이거 많이, 이걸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싸울 때.
아전인수가 내 논에 물을 끌어쓴다.
아, 네. 원래 뜻이 내 논에다가 물을 끌어쓴다.
내 논에 물대기. 네.
아, 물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이 다 써야 되는데 자기만 싹 사용하고는 다른 사람이 사용 못하게 피해를 주는 거네.
그렇죠. 요즘에 가뭄이, 물론 어제 해갈이 좀 되었지만 가뭄일 때는 그 논, 그 마을에서 쓰는 못, 못에 물을 다 이렇게 나눠 쓰잖아요.
이기주의네. 음. 네. 네. 그렇죠. 예.
그럴 때 자기 논에만 물을 대면 어때요? 자기만 이익인 거죠.
이기주의네.
그렇죠.
그래서 보통 아전인수는 어떨 때 보통 쓰냐면 자기에게 유리하게 행동할 때 또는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어거지로 해석하기.
아, 아, 알겠습니다.
보통
Very selfish behavior.
그렇죠.
이기적인 행동이네.
이기적인 행동에서도 쓰지만 어거지로 내 주장이, 그러니까 말 한마디로 어떤 사람이 자기 말이 맞다고 막 주장하는데 그게 너무 어거지야.
음, 음, 아, 약간, 약간 reasonable한 그런 로직이 없고 어떤 이유가 합당한 이유가 없는 거네요.
자기에게만 너무 유리하게 해석해. 그렇죠. 그렇죠. 여기에서 기역에서도 말했다시피 음, 우리가 지금 회의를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무슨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무슨 대장을 뽑아야 돼. 근데 갑자기 브랜든이 나 할 거야. 왜? 우리 투표로 해야지. 아니야, 나 해야 돼. 난, 난 제일 똑똑하잖아.
어. 나는
다 똑똑한데 네가 왜 똑똑해? 어, 나 안철수 닮았어. <laughs>
아전 인수하고 있네. 아전 인수격이야.
그렇죠. 야, 나 안철수 닮았잖아. 나 안철수 닮았으면 완전 똑똑한 거야.
아니야, 전지현 닮았어.
아, 네. <laughs>
아전 인수격이네. 어.
그렇죠. 아전인수는 억지로, 억지로 해석하는 거죠.
자기가 유리한 쪽을 해석하는구만. 억지로. 어거지 아니야, 이거?
그렇죠.
이건 아전 인수격이지.
아전인수를 이야기할 때 그 이문구 씨의 암소라는 어떤 소설이 있는데요.
네.
그 소설에서 이런 말이 나와요.
네. 음.
어떤 사람이 어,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브랜든한테 돈을 빌렸어요.
네.
근데 돈을 못 갚는 거야.
아.
돈을 못 갚아. 또 나한테 암소가 한 마리 있어.
네.
그러면 제가 내가 이번 달 말까지 돈을 못 갚으면 이 암소 네 거야.
어.
계약서도 써줬어.
예.
근데 제가 돈을 못 갚은 거예요.
어, 줘야지.
그럼 브랜든이 그래, 너 암소 줘.
저. 암소 줘. 어.
근데 난 주기 싫은 거지. 막 머리를 쓰다가 이 암소가 새끼를 뱉네?
아, 주기 싫지. 그렇지. 두 마리잖아.
그러면서 나는 너한테 암소만 준다 그랬지 새끼까지 준다고 한 적이 없어.
이 암소 새끼가 준다 그랬냐? 아.
그러면 새끼 날 때까지는 내 거야.
오리발내네, 오리발.
그렇죠. 그러면 얘가 너무 황당하잖아요.
황당하죠.
아니, 그 암소에 대한 소유권을 나한테 넘겼으면 그 새끼도 내 건데 너는 왜 안 줘? 근데 얘는 말도 안 되는 논리를 끌어붙여서 자기 거라고 생각 막 우기는 거죠.
아, 아. 아전인수.
네, 아전인수. 그런 장면이 아주 코믹하게 나오거든요.
아, 아, 그렇네요.
그때 보통 그 장면을 아전인수 격이다라고 많이 예를 들었어요.
아, 아.